여기가 진짜 루미처럼 꾸며진다는데 맞죠? 제가 진짜 루미인데 이 코스프레로 남친과 데이트를 해야 돼요. <laughs> 이걸로 다닐 수도 없고 창피했는데 얼마나. 아이, 먼저 이 눈 퉁퉁 부은 걸로 해결해줄게. 어디 있더라, 머리? 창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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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방. 아이, 느낌이 좋네. 창방 창. 아, 젊은이 이렇게 예쁜 눈을 가졌었어? 아니, 예쁜 눈을 가지기는 했는데 어쨌든 저 머리도 너무 엉켰어요. 머리도 풀어주세요. 잠깐만, 얘가 빗을 어쩌다 주라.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쓱 쓱 쓱 쓱 쓱 쓱 쓱 쓱 쓱 쓱. 어때요? 어머, 제 몸이 작아진 거는 제 기분 탓인가요? 아유, 아영 세계관은 원래 그려. 아, 저 그러면은 저 눈에 있는 반짝이. 아이, 잠깐만 기다려봐. 이게 뭐예요, 할머니? 아유, 이제 내가 했는지 쉬고 있는 거예요. 반짝이랑 묻혀가지고. 어떤가? 어머, 세상에서 태어나서 이렇게 멋진 매니큐어는 처음이에요. 감사해요. ASMR. 저기면 참 좋단 말이야. 아이, 근데 저는 왜 스키시로 안 만들어주신... 아, 예, 그런 사정이 있어. 어쨌든 이쁘면 됐잖아. 네, 네. 그 다음은 립스틱이겠지? 아, 네. 립스틱이. 여기 있네, 여기 있어. 립스틱. 뚝뚝뚝뚝뚝뚝뚝뚝뚝. 됐어, 됐어. 응, 으쵸. 으쵸. 감사합니다. 아니, 그걸로 남치면 그럼 얼굴이 이쁘면 되잖아요. 아이, 패션에 빠져서 패션이 니니니 그런 꼴로 갖다 띠니 님친이 바로 자버려. 자, 이 어디 거야? 어머, 이거는 전 세계면 어떤 아이돌 옷이잖아요. 이걸 어떻게? 아유, 난 예전 아이돌이었는데 뭘. <laughs> 이 치마도 입고 가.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태어나서 멋진 옷은 처음이에요. 아유, 그렇지, 그렇지. 어? 네 남친 온다. 밖에서 놀아, 놀아. 어? 와, 진우다.
어? 진우도 스키신데 왜 나만? 로스 왔어, 루미. 어, 왔어, 진우. 너 오늘 좀 뭔가 달라 보인다. 아, 열심히 헌터대만 잡다가 이제 만났는데 좀 꾸미고 와봤지. 흔들흔들. 응, 그래. 나 이거 그냥 타봤는데. 아, 예, 예, 내 머리 다 찢어져. 아! 역시나 결말은 해피엔딩. 끝!